쉬운 이유는, 이렇게 쉬운 이유는 여기 와서 양득을 선수로 이렇게 진출하면은 그때 이거 봐, 습관적으로 나온단 말이죠. 자, 원앙마 선수도 귀마 후수 장기입니다. 자, 마진출하고, 자, 면포를 안착. 면포 안착. 이분 잘 두시더라고요. 아, 햇살이 눈부신 고님이었어요. 어우, 잘 뒀습니다. 아니, 수가 되게 좋으신데 다음에 제가 방송한 거 한번 보세요. 조금만 다듬으면 진짜로 잘 두실 것 같아요. 방금 햇살님은 전반적으로 수가 좋으신데 살짝 조금만 다듬으시면 훨씬 더 잘 두실 것 같은 좀 재능형 장기 유저분 같아요. 네, 잘 뒀습니다. 자, 좌진포, 우진포 어떤 포가 넘어올 것이냐, 어느 쪽 포가 넘느냐에 따라서 완벽히 달라지죠. 왜냐면은 원앙마는 좌우 대칭이지만 귀마가 좌우 비대칭이기 때문에 원앙마에서 어느 쪽 포를 넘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귀마춤 넣으면서 좌변 넣으면은 차가 걸리죠. 자, 단순하게 차 한 칸 들어서 갈게요. 들고 뭐 무난하게 귀마 진출, 마가 진출한다면 자, 양차를 들어서 빠르게 대처하겠다. 원앙마에선 보통 대처를 빨리 안 합니다. 그렇죠? 상이 나오고 우변병이 열렸기 때문에 중앙으로 병을 오므릴 이유가 없죠. 중앙병을 쓸면서 단단하게 3합병을 만들고 단단하게 단단하게 간다라는 거예요. 자, 상진출. 슬그머니 한 칸 띄우고 뭐 궁수비 해야죠. 자, 봅시다. 우진차 우선 나가볼까요? 공격적으로. 자, 좌측 세 번째 줄 여기 오면은 양득 당하기 때문에 이제 띄워서 대응했죠. 띄워서 대응을 한 국면이고, 일단은 발 빠르게 두 번째 줄 차지하고 상머리 누르러 갈까? 상머리? 상머리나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고 차길이 확보됐으니까 궁 빼고 궁수비 좀 단단하게 해줄 필요성이 분명히 있죠. 아, 육선? 발상 좋네요. 좋은 자리죠, 아주. 자, 사 닫고 하프하겠습니다. 일단은 3선 1선 양포 분할하고, 이게 상머리 누르고 있어서 기분이 좋을 수 있는데 차가 혼자서 적진에 들어가서 있는 거는 일장일단이 있어요. 좋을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차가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기분만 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수비에 치중, 양포 분할하고, 응? 뭐야? 아니, 막 밀고 들어오네. 자, 넘고 세 번째 줄 차지하고 여기를 왔어요? 왜? 좋아요. 밀어봅시다. 에이, 모르겠다. 밀어. 굉장히 공격적인 행마인데 일단 밀면서 당길까 생각했는데 잡고, 이거 이제 어떻게 해? 응? 이거 가둬버리죠. 가둬버리지. 이거 보세요. 어떤 발상을 해야 됩니까? 이거 좌변줄 안 잡죠. 지금 졸 잡으면 대차 이후에 마장 치면 차가 죽습니다. 졸을 잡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는 어떤 수를 둬야 되느냐? 응? 이걸 쓸어야 돼. 이거를 반드시 쓸어야 돼. 보세요. 응? 왜 이걸 쓸어야 되느냐? 병을 이렇게 쓰면요, 이 차가 뒤로 가면요, 응? 뒤로 빠지면 차가 말을 못 잡죠, 여러분. 자, 그래도 <laughs> 이 옆으로 쓸어야 됩니다. 이거 뒤로 가거든요. 뒤로 가면요. 아니, 제 생각에 옆으로 올 것 같아. 이거 먹으면은 조리 먹으면 상장 치려고 했는데 포가차를 잡네요. 뒤로 가면 이제 좌변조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게 옆으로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보세요. 뒤로 갔어. 그럼 여기 조를 잡을 수가 있죠. 여기 졸. 한번 쉬어봐. 자, 한번 슬쩍 쉬어보고 어디로 가는지 볼게요. 일단은 초차를 몰면서 두 칸 정도 빠지면 이런 건 생각할 수가 없어. 이런 거는 1초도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육선, 이게 맥이죠. 쉬운 이유는, 이렇게 쉬운 이유는 여기 와서 양득을 선수로 거세요. 이런 노림수예요. 노림수. 그럼 육선을 가서, 육선 가서, 자, 지금 조를 당기면서 결국 차대를 요청했는데 만약에 포가차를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잡으면은, 응? 조리차를 잡고 포가마를 잡으면 뭐 이제 자꾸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단순하게 포가차를 잡지 않고 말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조리포를 잡으면 일단 상장군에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가차를 잡아서 말을 하나 더 먹자가 아니고 단순하게 이걸 먼저 잡아야 돼. 이거 말을 먼저 잡고 선수로 이게 장치면서 차가 걸리죠. 장치면서 차 걸리지 포가차를 걸고 있지. 거의 양빵이란 말이죠. 양빵. 그러면 상대는 차가 거의 하나가 이미 거의 사망 선고를 받은 건데 얘든 얘든 하나는 죽어있는 국면인데 살리려면은 초조를 밀어서 죽이면서 살릴 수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차를 또 걸면서.
그거 아니면은 초차 살리기 쉽지 않죠. 지금은 거의 양빵이 9할 9푼 걸린 장면이죠. 뭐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는데 지금은 이건 밀었어야 돼. 왜냐면은 무조건 밀면서 포다리 끊었어야 되는데 당기면요. 당길 수 있네요. <laughs> 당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당길 수 있는데 이게 왜 안 되느냐? 자, 보세요. 여기서 노림수 한번 갈까요? 포가차를 잡으면, 조립차를 잡으면 상장군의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포가차를 잡으면 이 포가차를 잡거든요. 여기서 슬그머니 노림수 한번 갑시다. 이렇게 포장을 살짝 치는 거야. 살짝 쳐서 상이 나오라 이거지. 이렇게 진출하면은 그때 이거 봐, 습관적으로 나온단 말이죠. 그때 포가차를 잡으면은, 응? 조리차를 잡으면 상장에 차가 죽고 포가차를 잡으면 한 포한테 초차가 죽습니다. 이거는 이제 노림수요, 노림수. 그냥 슬쩍 슬그머니 포장 치면서 뭐야, 응? 이렇게 먹을 거였으면 포장 안 쳤지. 잡고 다 먹어. 잡고, 응? 이거? 자, 뭐 여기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돌아오겠습니다. 한 박자, 두 박자. 여기 양득한다라고 하면 양득은 줍니다. 여길 치겠다? 허용하지 않을게요. 자, 병 당기고 단단하게. 응? 여기 마장 치겠다 뭐 이런 뜻이니까 일단은 두 칸을 들어서서 초마를 고립시켜 버릴게요. 아, 뭐 포가 말을 쳐도 됐네요. 근데 마가 갈 데가 없으니까 뭐 이제 쳐도 되죠. 쳐도 되고 그냥 서서히 이제 상대에게 서서히 공격을 압박하고 싶다면은 병을 한 박자 두 박자 당겨서 말을 잡을 수는 없네요. 마장이 나무네. 자, 이게 포가 말을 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이 정도면 이거 때리면 기권하겠죠. 때려 때려. 일단 때리고 잡고 다음 수는 한 차가 사선을 가는 게 아니고, 자, 봅시다. 육선을 가는 거야. 이렇게 합조를 하면요, 귀상이 진출하면서 자연스럽게 양득입니다. 조를 당겨서 차를 쫓으면 한 차가 그때 사선을 내려가서 상을 달려가면 돼요. 그러니까 양득이 지금 이제 보장성 상품이죠. 보장. 때리고 잡고 다음 수는 사선이죠.
내려가야지. 머리 누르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귀마 선수대 원앙마 후수장기 한번 갈게요. 자, 면포 안착하고 마진출하고 귀이상 나올 확률 높고 귀마 진출할 수도 있죠. 중앙병 쓸고 마진출하고, 자, 뭐 귀이상이 나올지 중앙조로 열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귀포를 먼저 안착할게요. 상위 진출한다면 병을 띄울까요? 띄워도 되고 병을 옆으로 쓸어도 되거든요. 뭐 선택인데 이 정도까지 됐으면 상 나올 확률이 좀 있고요. 또는 귀마 촉차가 진출할 확률도 좀 있어요. 아, 진마 촉차가? 나올 수도 있죠. 자, 우측 들어온다라는 뜻이니까 차를 두 칸 들어서 일단 여기 오는 수 좀 대비를 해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안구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여기 양득을 하자 이 뜻이기 때문에 병을 지금 이렇게 연다면 상위 진출한다는 뜻이거든요. 그지? 좋아요. 그래도 엽니다. 양득을 줄게요. 양득을 주고 갈게요. 자, 사선을 지켜주고, 그렇죠. 좋은 수죠. 잘 둔 거죠. 그렇다면은 다음 수는 궁을 튼다라는 거거든요. 궁을 튼다? 뭐 그런 뜻인데, 응? 궁을 튼다라는 뜻인데 단순하게 그냥 살을 닫겠습니다. 사 닫고 궁을 틀면은 포가 차를 씌우면 차가 죽기 때문에 한 포를 이렇게 삼선에 꽂을 수도 있어요. 삼선에 꽂아서 방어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양득을 주겠습니다. 네, 차를 한 칸 들고 뭐 이 정도 뒀다라는 것은 100% 친다라는 거죠. 자, 병이상을 지금 잡을 수도 있고 안 잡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하포래도 돼. 아, 안 되지, 안 되지. 이건 잡아야지. 무조건 잡고 양득을 주고 하포. 일단 양득은 당했지만 양포 분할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역습수에 도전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귀상 쪽, 귀마의 귀상 쪽, 귀마 쪽 압박해야죠. 자, 이제 내리고 옆으로 쓸고 뭐 단단하게 둔다라는 것 같고 일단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한 박자, 두 박자 눌러줘야지 귀상. 자, 상위 뜨면서 결국 봅시다. 지금 차가 말을 위협한 국면이죠.
자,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좋아요, 지켜봅시다. 사를 들어서 포가 말을 지킬게요. 지키고, 아이고, 야야야야야, 아 뭐야, 마바. 아이, 실수가 나왔네, 실수. 마가 죽었네요. 그렇죠. 응? 말을 주고 그냥 차를 잡을게요. 아니, 마는 죽었잖아. 마는 죽었잖아요. 안 죽은 걸 죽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마가 죽었고 대신에 초차를 잡는다 뭐 이런 거죠. 야, 이거 잡을 줄은 몰랐는데 저는 가끔 방송대국 이렇게 방송할 때 상대가 혹시 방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방플 방지 차원차 이렇게 가끔 이렇게 트릭을 한 번씩 넣어줘요.